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태양 관측법 중 직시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망원경은 잘 설치되어 있고 파인더 정렬까지 마친 상태인데요. 이제 태양을 관측해야 되니까 태양에 맞도록 망원경을 배치해 주도록 할게요. 여기 부분을 조였던 부분과 여기 부분 조였던 부분을 풀어서 태양과 맞게 잘 맞춰주셔야 되는데요. 이때 여기 그림자를 보시면 매우 도움이 됩니다. 그림자를 보셨을 때 망원경을 정렬해 보아서 망원경이 일직선으로 보여야 돼요. 이렇게 한쪽으로 한쪽으로 휘인 게 아니라 일직선으로 맞춰줬을 때 배치가 잘 된 겁니다. 조여주는 거 까먹으시면 안 되고요. 다음은 태양을 우리 눈에 잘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태양의 위치를 망원경과 맞춰줘야 되는데요. 파인더에 덮개를 미리 빼주고 한쪽 손을 대봅니다. 그러면 이때 그림자에 태양의 동그라미가 중앙으로 와있지 않죠? 이때는 여기, 여기 부분 나사와 여기 밑에 부분 나사를 사용해서 태양을 중심에 맞춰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나사를 움직여서 태양이 그림자의 중간에 왔을 때는 이제 파인더 덮개를 다시 닫아주세요. 여기 손바닥을 댔을 때 다소 뜨거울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은 여기 렌즈 부분으로 이제 태양을 관측해 볼 건데요. 태양을 보았을 때 태양이 렌즈의 중앙에 오지 않아요. 그럴 때는 다시 아까 부분처럼 요거를 맞춰줍니다. 보면서 맞추다 보면 태양을 자세히 관측할 수가 있는데요. 이때 여기 보면 망원경의 경통 앞에 이렇게 덮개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태양 필터라고 하는 건데요. 이 태양 필터는 꼭 착용하고 저희가 관측을 해야 되는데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태양 필터가 없이 우리 눈을 바로 갖다 대게 된다면 나뭇잎을 가지고 실험을 해보았을 때 한 삼 초 정도만 갖다 대도 바로 나뭇잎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뜻은 우리 눈을 바로 갖다 대, 갖다 대게 된다면 태양 필터가 없이는 저희 눈이 실명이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태양 관측법 중 직시법과 망원경 설치할 때 위험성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